아홉! 마지막!
아!
마지막! 아홉! 마지막! 하자! 하나! 마지막!
<laughs> 또 나올 것 같아.
하나! 리얼 운동방송이다. Hey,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FITVELY 문석기입니다. 자, 오랜만에 또 유나 모델님이 오셨는데 일단 이미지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네.
예.
더 관종스러워졌어요.
원래 마지막에 라이브 할 때 장래에 대한 고민을 한참 하다 가셨는데
내가 이거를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저도 지금 한 3개월 만에 보는 사이라 일단 오늘 빡세게 운동을 하면서 좀 알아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이, 네.
오늘 루틴 한번 브리핑하고 시작할게요. 오늘 첫 번째로 스미스 런지를 메인 운동으로 5세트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스미스 스쿼트 4세트, 세 번째로 덤벨 와이드스쿼트 4세트, 마지막으로 레그컬 4세트. 오늘 하체 운동 빡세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쿼트가 몇 개인가요? <laughs> 체력이 쓰레기가 돼가지고
네, 그래도 트레이너 출신인데 운동 빡세게 네, 가시죠.
부끄럽네요. 네.
자, 런지 먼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몇 개 안 나요.
15개, 넷, 마지막 워밍업, 오케이. 자, 반대, 넷, 자, 마지막, 오케이. 자세는 그래도 기억하고 있네.
있기는 있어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없지?
오케이. 자, 워밍업 가겠습니다.
Let's go. 하나, 둘, 여덟. 너무 가벼운데요? <laughs> 아홉, 넷, 다섯.
이야! 런지 hip up 타겟으로 가는 거예요. 엉덩이 타겟.
넷.
자, 화이팅! 하나, 둘, 역시 셋. 트레이너 출신이라, 네. 저렇게 고관절 힌지가 잘 들어가야 돼요. 일곱, 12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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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나, 마지막. 오케이. 아, 지금 유나님이랑 저도 오랜만에 봐가지고,
네, 레이싱 모델로 아시는 분도 계시네요.
예, 지킴 여신 저게 뭐예요?
레이싱 모델도 한번 이번 오토살롱.
아, 레이싱 모델 됐었어요?
네.
Let's go, let's go.
Let's go. 하나, 둘, 하나.
야!
라스트!
야! 자주색 입었으니까 자주 오세요. 이거 드립 뭐냐?
아홉. <laughs>
누가 이렇게 고급진 드립을 쳤어.
어머.
하나, 세 번째 세트, 둘, 셋, 그렇지. 더 구부렸다가, 넷. 하나, 마지막. 오케이. 그래도 운동을 안 해도 그 예전에 했던 사이즈가 그래도 있긴 있네.
저 끝난 것 같아요. <laughs> 아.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하나, <laughs> 둘.
아, 으아,
이거지.
와, 아, 씨.
이거지.
엉덩이 근데 살아있다. 운동을 접었어도 짬이 있으니까 좋네. 오랜만입니다, 유나님. 오, 유나님 다 기억한다.
신기하다.
그러게.
안녕하세요.
오, 유나의 오랜만. 하나, 둘, 열, 자, 두 개 하자.
와.
할 수 있어. 하나, 마지막. 오케이, 나이스.
아.
Let's go. 하나, 둘. 와, 진짜 깊숙하게 가신다. 셋. 하나, 둘.
와! 자, 마지막 세트.
아이유 종아리라고 하시는데요.
<laughs> 그런 거 있죠. 내가 어떻게 아이엔이 종아리야. 나 종아리 두꺼워. 다들 자세 좋다고.
갑시다.
둘, 야, 대단하다. 셋, 30이에요. 여덟! 야, 두 개 하자. 아홉! 마지막! 마지막. 야, 죽음이다. 하자! Let's go! 땀이 지금, 예, 완전 범벅이에요, 범벅.
보이나요?
와. 땀 범벅.
하나, 둘, 셋, 여덟, 두 개, 아홉, 라스트.
야! 야! 야!
와,
여러분, 이렇게까지 안 해도 돼요. 첫 번째 운동 끝. 오늘 펌핑 기가 막히게 됐어. 네, 두 번째 운동 스쿼트로, 네, 스쿼트는 와이드로.
와이드인가요?
둘, 다리 이렇게 와이드로 벌리면 엉덩이가 잘 들어갑니다. 셋, 자세 다 살아있네. 넷, 하나, 마지막. Let's go. Up. 오케이. 와, 자세 진짜 좋으시다. 아, 그러니까요, 트레이너 출신이라.
되게 사과같이 나온다.
와,
네. 다섯? 예쁘다.
와,
하나,
으아.
둘.
석현이 엉덩이 모자이크죠.
이거 아주 4K라서.
아, 근데 이게 자세가 좀 그래도 와이드 스쿼트 진짜 잘 먹어요. Let's go. 하나, 그렇지. 복압 잡고 와이드로. 둘, 셋, 그렇지. 하나, 마지막. Let's go. 오케이.
왜 안 움직이죠? <laughs>
와.
하나, 오, 둘, 열.
우와.
비욘세 허벅지라고 했어.
우와. 우와. 이게 보기가 별로 안 좋은데 엉덩이 효과 진짜 죽이거든요, 이거. 남자분들 엉덩이 운동 하셔야 hip up도 되고 스쿼트 중량도 올라가고 데드 중량도 올라가요. 전체적으로 몸이 좋아집니다. 하나, 좋아. 자세 좋아. 둘, 좋아. 아홉, 마지막. 하자. 마지막.
욕해도 된다 하지 않아요?
괜찮아. 예, 하고 싶으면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돼.
아! 하나, 둘, 하나.
자, 여덟, 두 개 하자, 잡아줄게.
아.
아홉, 마지막.
와!
아. <laughs> 제가 소리가 너무 위험해.
하나. 갑시다. 마태 어때요?
자, 다음 세 번째 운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덤벨 와이드 스쿼트로 엉덩이 최대한 조이는 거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마지막. 오케이. 와, 덤벨로 하면은 무게가 밑에 있기 때문에 엉덩이를 정점까지 수축할 수 있어요.
하나. 덤벨 부럽다고 하시네. <laughs> 셋. 둘.
아, 열, 두 개 나왔어. 하나, 마지막. 고! 우와. 야, 맛있게 먹는다. 대단하다. 아니, 무릎 새까매진 것 봐. 하도 무릎으로 기어다녀가지고.
우와. 무릎 보호대 한 것 같다.
하도 무릎을 꿇고 다녔더니.
우와. <laughs> 중성화 하셨냐고 나? 중성화 하셨습니까?
야, 우리 개도 안 했어. 우리 강아지도 안 한 중성화를 왜 내가 해요? 유나님이 굳이 읽어주시네요. 그니까요.
댓글이 다 그거여서.
아홉. 엉덩이 이렇게 써야 됩니다. 열, 두 개 나왔어.
우와.
하자, 하자, 하자. 하나, 마지막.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엉덩이 개잘씀.
와.
열.
열. 하나. 둘. 개수가 다 같으셔.
화이팅.
왜 무게가 무거워진 것 같죠?
기분 탓, 기분 탓. 하나, 마지막. Let's go.
열. 아, 내가 힘들지. 하나. 둘.
자, 이제 저희는 레그 컬 들어가고 있습니다. 와, 오늘 루틴은 좀 빡세니까 여러분들 따라할 때는 무게를 좀 많이 낮추고 따라하세요. 이거 조금 오늘 해보니까 좀 힘들어요. 자, one leg curl 하겠습니다. FITVELY님 개드립 안 하는 거 보면 진짜 무지하게 힘드신데 개드립이라뇨.
네?
<laughs> 말씀이 심하시네. 하나, 둘, 셋, 열.
뭐라고?
두 개 나왔어. 가자. 하나, 하나, 하나.
똥 나올 것 같아요.
똥 나올 것 같다고요?
저기요, 잠깐만. 그거 좀 곤란해, 곤란해, 곤란해.
하나, 둘, 넷, 다섯.
FITVELY님은 바지색 보니까 진즉에 싸신 것 같은데. 여자 모델 최초로 똥 드립이라 충격. 그러니까 무슨 운동하다 똥 나올 것 같다고 여자분이 이렇게 말한 거 처음이야. 하나, 둘, 맞아, 맞아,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그만해, 그만해.
아,
오케이. 자, 두 번째 세트 끝. 근데 오랜만에 잘 따라온다. 나도 지금 토할 것 같은데.
<laughs> 말이 안 나와요. 둘, 셋, 열, 하나, 둘,
하나, 둘, 여섯.
둘.
모델님 마미손 같으세요. 일곱, <laughs> 그러네. 여덟, 가자, 가자, 가자. 아홉, 마지막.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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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와, 내 라이브 중에 제일 힘들어하는 것 같아, 오늘이. 일곱, 여덟,
아! 도저.
더 쉽게. 아홉, 가자, 가자. 마미손 컬, 열, 두 개, 하나, 고무장갑, 하나, 마지막, Up. 오케이. 리얼 운동방송이다. 오늘 개그도 안 쳤어. 뭐 토크나 그런 것도 없었고.
오늘
유나님 오랜만에 봐서 어색한 것도 있고, 제가 낯을 진짜 많이 가려요. 네, 너무 어색해.
너무 어색해요.
그리고 지금 피디님도 없어가지고 둘이 있어가지고. 근데 엉덩이가 예쁘긴 함.
저요?
아, 내 엉덩이 말하는 거지.
블리님이요? 제 엉덩이 같은데?
내 엉덩이 내가 훨씬 크지.
누군가요? 둘, 셋, 셋, 두 개, 넷, 다섯.
아, 끝났어. 와, 오늘 루틴 끝. 하체운동 끝. 오늘 루틴 브리핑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루틴 정리 한번 할게요. 오늘 첫 번째로 스미스 런지 메인 운동으로 5세트 했습니다. 두 번째로 스미스 와이드스쿼트 4세트 했고요. 세 번째로 덤벨 와이드스쿼트 4세트, 네 번째로 레그컬 4세트, 총 4가지 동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 따라 하시되 잘못하면 오버트레이닝 되니까 가볍게 따라해 주시고, 우리 유나님 인스타그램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유나님 요즘 진로를 찾아가지고 요즘 좀 약간 섹시 컨셉으로 뭐 사진도 찍고 뭐 활동도 하시더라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너무 고생하셨고 저는 또 내일 운동 라이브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